안녕하세요. 삶 그리고 사주의 일진으로 배우는 사주명리학 제112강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양력으로 2019년 2월 26일에 해당이 되고요. 음력으로는 2019년 1월 22일에 해당이 됩니다. 오늘 주어지는 명식을 보면 기해년, 병인월, 갑오일이 되고 오늘의 일진은 갑오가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의 명식을 보게 되면은 갑목일간이 인월에 태어난 명식이 되겠죠. 그래서 일간과 월령에 대해서 잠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간이라고 하는 것, 갑목이라고 하는 것에 해당이 되고요. 그냥 기본적으로 갑목은 그야말로 오행상 목에 해당이 될 것입니다. 그 다음에 목 중에서도 음양으로 나누게 되면 갑목이라고 하는 것은 양목에 해당이 되는 것이고 음목은 을목에 해당이 되겠죠. 양목. 그래서 <clears throat> 갑목이라고 하는 것 기본적으로 대림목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많이 하게 되죠. 그래서 갑목이라고 하는 것은 왕하게 되면 내지는 성목이 되면, 성목이라고 하는 것은 성목이라고 하는 것은 다 자란 나무를 말하는 거예요. 다 자란 나무. 이렇게 성목이 된다라고 하면 경금으로서 작벌하여 동량지목으로 사용하게 되면 갑목으로서 큰 용도가 나타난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갑목이라고 하는 것의 원래 목적이라고 하는 것, 성목이 되었을 때 경금, 칠살 경금을 취용을 해서 갑목을 작벌해서, 즉 베어내서 동량지목, <clears throat> 큰 사찰을 짓는다거나 옛날같이 큰 궁궐 같은 거를 지을 때 큰 대들보라든가 아니면 뭐 큰 버팀목, 기둥으로 쓸 수 있는 그런 것을 동량지목이라고 하죠. 얼마 전에 봤던 <clears throat> 왕이 된 남자에서도 유생들이 임금이 막 뭐 하려고 하면 어떻게 서얼이라든가 천민들을 등용해서 등과시켜서 <clears throat> 그렇게 치용해서 쓸 수가 있느냐, 그거는 반상의 법도에 어긋난다라고 해서 유생들이 길길이 날뛰고 난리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옛날에 왕도 참 못해먹을 직업이었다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고요. 거기서 이제 자막으로 동량지목을 쓸 때는 어쩌고저쩌고 하면 동량지제들, 유생들이 동량지제들이랍니다. 그래서 동량지제라고 하는 뜻은 뭐냐면 그렇게 국가에서 큰 버팀목과 같이 쓸 수 있는 <clears throat> 쓸 수 있는 인재들을 동량지제라고도 이렇게 쓰게 되겠죠. 그래서 갑목을 경금으로서 성목된 갑목을 경금으로서 작벌해서 쓰게 되면 동량지목으로 쓰게 되고요. 국가에서는 동량지제로서 어진 임금을 보필하는 어진 신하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러한 또 이제 용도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원래 갑목이라고 하는 것은 동량지목으로서의 용도가 있다라고 이렇게 놓고 볼 수가 있겠죠. <clears throat> 그런데 이 갑목이라고 하는 것이 인월에 태어났을 때가 약간 문제가 되는 거예요. 특히 이 갑목이 인월이라고 하는 것은 초춘에 해당이 되잖아요. 이 초춘에는 적천수에 뭐라고 했냐면 적천수에 춘불용금이라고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춘불용금이라고 하는 뜻은 뭐냐면 봄에는 금을 쓰지 않는다라고 하는 뜻이에요. 자, 갑목의 인월, 특히 초춘, 더 자세히 말씀드린다라고 하면 입춘부터 <clears throat> 우수전까지 이렇게 놓고 보게 되면 이게 갑목 입장에서 놓고 보면 초춘에 해당이 되는데, 이때는 제가 말씀드렸지만 인월의 한기가 아직 남아있게 되고요. 이때는 갑목이 성목으로 본다라기보다는 갑목이 인월에 태어나서 왕하긴 해서 성목으로 볼 수도 있겠지만, 이때는 성목으로 보기보다는 이때는 맹아로 보는 거예요. 맹아라고 해서 맹한 아이가 아니라 이 맹아라고 하는 것은 새싹을 말하는 겁니다. 새싹. 자, 요거를 제가 그림으로 보여드릴게요. 그림으로. 자, 이 그림을 한번 보실래요? 자, 이게 인월 우수 전에 목이라고 놓고 보시면 됩니다. 자, 물론 갑목이 인월에 태어나게 되면 이 큰 나무처럼, 이 나무, 큰 나무 줄기처럼 목이 왕하다라고 놓고 봐서 이거를 경금으로 작벌해서 쓸 수도 있겠죠. 하지만 갑목이 우수 전에 갑목은 이렇게 새로 피어나는 이런 새순과 같다라고 놓고 봐야 되는 거예요. 그죠? 요 새순이 자라야 그 한해 나무가 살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물론 이런 그림도 있겠고 이런 그림도 있겠죠. 이렇게 새싹이 돋아나는 것, 그 다음에 요 자체가 갑목이긴 하지만 입춘부터 우수 전까지는 이렇게 이 큰 왕한 나무가 이게 새순이 돋는 거하고 똑같다라고 이렇게 놓고 보는 겁니다. 근데 이런 경우에 금을 쓴다라고 하는 것은 눈과 서리가 내려서 기온이 하강하고 이런 새순들이 얼게 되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자, 이 그림이 그거겠죠. 자, 이제 봄에 나무가 새순이 피려고 하는데 예를 들어서 서리라든가 갑자기 날씨가 추워져서 습기가 가중돼서 얼게 되면 어떻게 돼요? 새순이라든가 이런 것이 다 얼게 되는 거겠죠. 물론 이 그림이 제가 봤을 때는 그냥 가을에 찍은 그림 같기도 한데 그냥 비유를 하자면 이런 겁니다. 이러한 그림이 새싹이 피는데 얼마 전에도 눈이 한번 심하게 내린 적이 있었잖아요. 그죠? 그와 같은 거예요. 이렇게 새싹이 있는데 눈이 내리게 되면 이와 같이 변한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 나무는 어떻게 돼요? 새싹이 움틀나다가 움틀나다가 어려 죽게 되니까 그 한 해 농사 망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특히나 갑목이 인월에 태어났을 때 입춘부터 우수까지는 이와 같은 새싹으로 놓고 본다라고 이렇게 놓고 볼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적천수에서 말하는 이 춘불용금이라고 하는 것은 특히 입춘에서 우수까지는 금을 쓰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이 이와 같은 어떤 이치로 이렇게 놓고 이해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입춘부터 우수까지는 갑목이 아무리 왕하더라도 경금을 쓰지 않는다라고 이렇게 놓고 볼 수가 있겠고요. 이 시기에는 금을 보기보다는 오히려 병화를 놓고 봐서, 병화를 놓고 이렇게 보게 되면 새싹이 아까 보여드렸던 이 새싹이 따뜻해지면 따뜻해지면 어떻게 돼요? 이 새싹이 더 빨리 자랄 수 있겠죠. 그죠? 그 다음에 뭐 이런 것도 마찬가지고 따뜻해질수록 이 나무들이 더 <clears throat> 줄기들이 아니면 새 싹들이 더 많이 크게 자랄 수가 있게 될 겁니다. 해서 이 갑목이 인월에 특히 우수 전에 태어났을 때는 금을 쓰지 않고 이렇게 병화, 화를 쓰게 되는데 조후의 용도로 화를 쓰는 것이기 때문에 정화보다는 경금을 쓰는 것이 훨씬 좋다라고 이렇게 놓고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이렇게 이 우수 전에 병화를 놓고 봤을 때, 병화만 있으면 안 되고요. 이런 경우에는 또 아까 이런 잎사귀들이 잘 자라기 위해서는 또 뭐가 필요하죠? 계수라고 하는 것이 필요하겠죠. 봄에 가뭄이 들게 되면은, 봄에 가뭄이 들게 되면 새싹이 움텄다가 움텄다가 수기가 부족하면 여기서 쪼그라들죠. 더 이상 크지 못하고, 그죠? 이런 새싹들이 햇볕은 있는데 물이 부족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자랐다 시들어 버리게 되겠죠. 그래서 갑목이 인월에 태어났을 때는 <clears throat> 특히 우수전에는 병화가 있은 연후에 계수가 있어서 병화는 땅을 따뜻하게 해주고 차가운 기후를 따뜻하게 해주면 갑목이 좀 더 많이 활성화될 수 있을 것이고요. 그 다음에 갑목이 많이 활동을 하기 위해서는 물을 많이 필요로 하기 때문에 계수가 있어서 갑목의 뿌리와 줄기를 수로서 이렇게 윤택하게 해주게 되면 갑목이 아주 잘 자랄 수 있는 그러한 여건이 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갑목이 인월에 태어났다. 근데 우수 전, 입춘부터 우수 전에 태어났다라고 하면은 병화와 계수가 아주 중요한 용신이 되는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병화가 먼저 있어야 되는 것이고요. 병화가 있은 연후에 계수가 있어야 된다라고 이렇게 놓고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만약에 이제 우수가 지나서 우수 후가 되면 이 우수 후에는 어떻게 돼요? 전 계절의 한기가 이제는 다 지나간 것으로 볼 수 있어요.
따라서 이때는 병화가 굳이 이제 크게 용도가 많이 없게 되는 것이고요. 이제 우수가 지나서 물론 이제 묘월까지도 해당이 될 것이고, 진월 가게 되면은 <clears throat> 청명절까지도 해당이 되는데, 우수부터 진월의 청명절까지 그야말로 목이 왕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적천수에서 춘불용금이라고 해서 봄에는 금을 쓰지 않는다라고 했는데, 이것은 주로 입춘부터 우수까지 놓고 봤을 때 그렇게 보는 것이고요. 우수가 지나서부터 진월의 청명절까지는 이때부터는 목이 왕한 것으로 놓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능히 경금을 써서 갑목을 작벌해서 동량지목으로 쓸 수 있겠고요. 만약에 이렇게 경금을 쓰는 경우에는 반드시 정화가 있어서 이 경금을 적절하게 제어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원래 갑목이 인월에 태어나서 화를 보게 되면 목화통명이라고 하고요. 또 갑목이 묘월에 태어나서 화를 보더라도 목화통명이라고 하는 말을 쓰게 되는데, 병화가 인월에 태어났을 때는 주로 병화를 보는 것이 좋고요. 그 다음에 갑목이 이 묘월에 태어났을 때는 주로 정화를 놓고 보는 것이 훨씬 좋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인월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아직 전월에 한기가 남아있기 때문에 병화가 정화보다 월등히 공력이 더 큰 것이고요. 그 다음에 우수 후부터 특히 묘월 같은 경우에는 한기는 이미 다 지났습니다. 그래서 굳이 조후의 용도가 크게 나타나진 않아요. 근데 이 정화가 필요한 것은 갑목의 수기, 갑목의 왕한 기운을 정화로서 발산하는 용도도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우수 후 묘월, 청명절까지 경금을 쓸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경금을 단련하는 데에는 병화보다는 정화가 월등히 공력이 더 크기 때문에 우수 후부터 묘월, 청명절까지는 병화보다는 정화가 있는 것이 더 좋다라고 놓고 볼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경금을 쓸 때 병화를 본다라고 하는 것은 이 병화가 경금을 파극해서 없애버리는 그런 역효과도 나타나기 때문에 경금을 쓸 때는 병화를 보기보다는 정화를 놓고 보는 게 좋겠고요. 선생님, 그러면 꼭 우수 후에는 조후의 용도가 필요 없나요? 아니요. 꼭 절대 필요 없는 것은 아니겠죠.
우수 후 묘월도 햇볕이 당연히 있어야 되겠는데 이렇게 놓고 보시면 돼요. 자, 경금을 쓸 수 있고요. 정화도 쓸 수 있는데 인월, 특히 인월 같은 경우에는 인중의 병화라고 하는 게 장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굳이 천간으로 드러날 필요는 없어요. 조후의 용도가 크진 않기 때문에 지지에 암장만 되어 있어도 상관은 없겠고요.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묘월이라 하더라도 묘월에는 묘중에 화가 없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지지에서 오히려 사화를 보게 되면 사중의 병화로서 조후를 할 수 있겠고요. 정화로서는 경금을 단련할 수 있겠죠. 사중에 있는 병화는 천간에 있는 경금을 이렇게 극제할 필요는 없다라고 이렇게 볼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은 사중 병화 있어도 경금을 그렇게 해하지는 않는다, 이렇게 놓고 볼 수가 있게 되는 거겠죠. 그죠? 그리고 다음으로 제가 설명드리고 싶은 거는, 자, 원래 봄에는 봄이라든가 여름 같은 경우는 나무라고 하는 것은 이때는 살아있는 나무, 생목으로 놓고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이때 선생님, 이런 경우 경금 쓰는 것은 좀 그렇지 않나요? 이거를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보자고. 물론 인월이 됐건 4월, 인묘월에 목왕절이 됐건 4, 5월에 화왕절이 됐건 갑목의 성목이라고 하면은 왕에서 성목이 됐다라고 하면 물론 배서 쓸 수도 있겠죠. 이거는 동량지목으로 쓰는 용도로 놓고 볼 수가 있는데 이런 경우가 있어요. 자, 갑목, 우리 사과나무라든가 배나무 같은 것이 과실수를 실하게 있게 키우기 위해서는 어떠냐면은 너무 많은 과실이 달리면 안 되는 거예요. 그죠? 적정적정하게 나무의 규모에 맞게 나무가 물이라든가 영양분을 충분히 빨아들이는 그 범위에 맞게 과실수가 수량을 어느 정도 억제를 시켜줘야지만 그 나무가 빨아들인 수분이라든가 영양분이 필요한 만큼 과실을 키울 수가 있는데, 너무 많이 맺혀지게 되면, 너무 많이 배나무나 사과나무의 줄기가 너무 많게 되면은 어떻게 되냐면 오히려 나무 줄기가 부러지게 되죠. 그러니까 필요한 과실 자체도 이게 나무가 부러짐으로 인해서 손해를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동량지목으로의 용도로서 경금을 쓴다라고 보기보다는 그냥 필요 없는 가지를 절단해서 나무를 온전하게 클 수 있게 만들어준다라고 이렇게 놓고 볼 수도 있는 것이죠. 천편일률적으로 경금을 쓰는 것이 동량지목으로만 쓴다라고 놓고 보지 마시고요. 이렇게 약간 그때그때 상황에 맞게 왜 인묘월 특히 우수 이후에 경금을 쓸 수 있느냐, 이때는 목이 진짜 왕하기 때문에 필요 없는 가지를 전지해 준다라고 이렇게 놓고 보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경금을 쓸 때는 이게 <clears throat> 경금이라고 하는 도끼 내지는 전기톱이 너무 날카롭지 않고 투박하게 되면은 오히려 가지를 뭉개버리고 줄기를 뭉개버릴 수가 있게 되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반드시 정화가 같이 있어주면 좋다라고 이렇게 놓고 볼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갑목이 인월에 태어났을 때 묘월 이후까지는 묘월에 다시 설명을 드릴 거고요. 인월이라고 하는 월령만 놓고 봤을 때는, 자, 인월이라고 하는 것은 우수전과 우수후로 나눠서 우수전은 춘불용금이라고 해서 금을 쓰기가 굉장히 꺼려 되는 것이죠. 아까 그림으로 보여드렸죠. 맹아라고 해서 새순이 싹 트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이때는 경금을 주로 쓰지 않는다, 이렇게 놓고 보시고, 그 다음에 우수후가 되게 되면은 이때는 이제 한기가 미진한 한기가 다 없어졌기 때문에 조후의 용도는 크지 않아요. 그래서 이때는 지지에 있는 인중에 있는 병화만 가지고도 충분히 조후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병화 용도보다는 이제 이때는 나무가 이렇게 큰 성목으로 보았을 때는 경금으로서 작벌해서 쓰는 것이고요. 그렇지 않고 줄기가 너무 많은, 가지가 너무 많은 나무는 그냥 전지해주는 개념으로서 경금을 쓸 수 있다라고 이렇게 놓고 보시고, 경금을 쓸 때는 항상 정화가 옆에서 경금이 이 갑목을 상해하지 않도록 적절하게 이렇게 조절해 줘야 된다라고 이렇게 놓고 보시면 될 겁니다. 인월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 설명하는 중에 다 설명을 했으니까 그냥 명식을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자, 오늘의 명식을 보게 되면 갑목이 인월에 태어난 명식이 되겠죠. 그죠? 갑목이 인월에 태어났고요. 그 다음에 연지를 보게 되면 올해가 기해년이니까 기해가 이렇게 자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인해가 이렇게 한목하니까 일간이 더더군다나 더 왕해지겠죠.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이 기토라고 하는 것은 재성이지만 매우 약한 재성에 해당이 되죠. 그죠? 근데 일지를 한번 보면 올해가 갑오일이 해당이 되죠. 갑오일이니까 인해 한목도 되지만, 자, 오화가 있는 인월에 오화가 있게 되면 특히 술시가 되면 인호술 화국을 지을 수도 있어요. 선생님, 육합하면 삼합, 육합하는데 삼합도 합니까? 물론 이렇게 이것을 어떤 사람은 육합하면 삼합을 안 한다 놓고 볼 수 있는데, 중요한 거는 뭐냐면 어차피 인해 한목은 목이 왕해지는 거고요. 인호술 화국이 되면 어차피 화가 왕해지는 거니까 그냥 전체적인 큰 틀에서는 양이라고 하는 목화가 왕해진다라고 그냥 큰 틀에서 놓고 보면 크게 어려울 것은 없게 됩니다. 근데 이 술이 있게 되면 인호술 화국을 짜는 것이 훨씬 더 강하게 드러날 수 있어요. 근데 또 월간을 놓고 보게 되면 이렇게 병화가 또 투출되어 있으면 이거는 물론 목도 왕해지지만 이렇게 화국을 형성한다라고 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더 포인트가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갑목이 인월에 태어났고 지금 그 다음에 현재 시점은 우수를 지난 시점이기 때문에 한기가 이렇게 가중된 상황은 아니죠. 오히려 한기, 조후의 개념은 이제 크게 필요치 않은 상황에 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3주만 놓고 봤을 때 인호 이렇게 병화가 인과 오의 뿌리를 두고 투출하게 되면은 이거는 봄에 약간 열기가 좀 이렇게 가중된다라고 하는 그러한 상황으로 놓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해중의 임수, 물론 인해 합해서 그 인 앞에서 해중의 임수가 많이 약화되긴 한다 하더라도 했다 하더라도 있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다라고 보는데, 만약에 다시 화국이 형성된다라고 하면 이거는 마치 봄에 가뭄 든 것 같은 그러한 현상이 나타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 생시가 어떻게 주어지느냐에 따라서 사주국사가 많이 좀 달라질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하고 사주를 한번 놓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주가 아니라 생시를 놓고 보도록 하죠. 자, 먼저 생시 갑자시를 보도록 하죠. 갑자시. 이 갑자시가 되게 되면은, 갑자시가 되면, 자, 오화하고 자수하고 이렇게 상충하게 됩니다. 제가 봤을 때는 우수가 지났기 때문에 이렇게 되게 되면 이건 화가 좀 왕한 거거든요. 뭐 해수 하나 가지고는 이렇게 뭐 갑목을 이렇게 자윤하기 하기는 좀 어려운 것 같고요. 어차피 지금 뭐 경금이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갑목을 벽갑하고 그런 개념은 아닌 것 같고요. 이런 경우 화가 왕하기 때문에 좌우충하게 되면 나쁠 것 같긴 한데, 이렇게 왕한 화를 이렇게 어느 정도 충으로서 약간 제어해주는 그런 용도는 있는 것 같고요. 뭐 이 정도 숙이라면은 뭐 자수가 깨진다 하더라도 인월에 해수 자수 이 정도만 있어도 수는 그렇게 뭐 많을 필요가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유유적절하게 토를 이렇게 뭐랄까 화가 왕한 것을 적절하게 제어했다라고 이렇게 놓고 볼 수가 있겠고요. 이 갑목이라고 하는 건 뭐 결국 병화를 생겨주는 역할을 하게 되고, 뭐 원령 자체는 깨지지 않았으니까 결국도 이렇게 상하지 않은 상황이 되죠. 뭐 병화가 왕하다 하더라도 기토가 있으니까 어떻게 돼요? 이 화는 다시 기토를 생해서 식신생재하는 국사가 되겠죠. 이런 경우는 충이 된다 하더라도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좀 나쁘지 않다라고 이렇게 놓고 볼 수는 있겠습니다. 그죠? 다음으로 병인시를 한번 보죠. 병인시. 자, 병인시가 된다라고 하면 이거는 뭐 인해 합목하고 이거는 인호 화국하는 거죠. 근데 이렇게 되면은 병화가 투출되어 있고 이 병화 다시 투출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경우 뭐 갑목이 화를 쫓아서 염상을 짓느냐? 절대 이런 경우에는 염상을 짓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원령을 득한 갑목이 특히 양간인데 그 화가 왕해진다고 해서 그 염상격이 될 수는 없죠. 여기서 염상격이 된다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기명종아격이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식신을 따라서 종하는 거기 때문에. 근데 절대 종할 수 없는 이유가 두 가지가 있죠. 일지 해수가 있다는 얘기죠. 해수가 있으면 물론 인해 합목해서 해수가 약하다 하더라도 화를 제어할 수 있다라고 하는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종하지 않아요. 대개 양간, 병화도 마찬가지지만 양간 같은 경우는 아까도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털끝만치라도 의지할 때가 있으면 종하지 않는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이 화라고 하는 것이 기토를 보게 되면 아무리 화가 왕하더라도 이 왕토가 왕화를 기토가 설기순세하기 때문에 크게 문제되진 않습니다. 근데 그렇다 하더라도 이 정도 화가 왕한 것은 사주가 약간 많이 건조해져 있다라고 이렇게 놓고 볼 수가 있겠죠. 이런 경우는 이제 대운이나 세운에서 이제 수를 좀 생해줄 수 있는 그러한 국세, 금운이 온다든가 수운이 온다든가 이렇게 하면 될 것입니다. 만약에 여기서 용신을 찾는다라고 하면 일단 왕화를 설기순세할 수 있는 기토를 놓고 볼 수가 있겠고요. 이 상황에서 금이 오거나 수운이 와도 나쁘진 않을 것으로 이렇게 놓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기사시를 놓고 보죠. 기사시가 되면 똑같습니다. 병인시나 기사시나 큰 차이는 없겠죠. 또 이렇게 화가 있고 또 화가 있게 되면은 병화 입장에서 놓고 봤을 때 인해도 통근이 가능하죠. 그죠? 장생이죠. 그 다음에 사는 병화 입장에서 놓고 봤을 때 이거는 임관지 건록에 해당이 되고, 그 다음에 병화가 오를 보게 되면 이건 양인에 해당이 되니까 이거는 화가 굉장히 왕한 겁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이 경우에도 종격이 될 수는 없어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해중에 있는 임수가 있고 또 기토가 있기 때문에 이 왕화의 기운을 기토로서 그냥 설기순세하는 것으로 그냥 용신으로 치용하게 됩니다. 문제는 뭐냐면 이쪽 기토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쪽 기토가 있어서 이거는 갑기합이 되죠. 해서 이거를 갑기합화토 해서 합합격이 되느냐, 이런 경우 합합격이 되지 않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설명했을 때 아, 이거는 합합격으로 볼 수 있겠다라고 하는 경우의 수가 그렇게 많지 않았습니다. 대개 이렇게 일간과 시간에서 아니면 일간과 월간에서 이렇게 합을 하는 경우 주로 탐합이라고 하는 그런 경우가 많았고요. 이렇게 탐합이 되는 경우 사주가 좀 많이 탁해진다라고 이렇게 놓고 볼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기사시 같은 경우도 사주의 중화가 이렇게 잘 이루어지는 것으로 이렇게 놓고 볼 수는 없다라고 이렇게 놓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경오시를 한번 더 보죠. 경오시가 되면 이때도 마찬가지죠. 병화가 인, 오, 오, 오에 다 통을 하게 되니까 화가 굉장히 왕합니다. 자, 경금으로서 물론 우수후가 되니까 목이 왕한 걸로 놓고 봐서 벽과 갑목을 전지 내지는 작벌에서 동량지목으로 쓴다라고 이렇게 놓고 볼 수는 있겠지만은 이 경금이라고 하는 게 매우 약합니다. 매우 약하죠. 그죠?
굉장히 약합니다. 그래서 이 갑목을 벽갑하기도 힘들고 앉은 자리가 오화가 있고요. 물론 병화가 기토가 있기 때문에 이 병화가 이 경금을 파극하진 않습니다. 병화가 기토를 생하기 때문에 이 기토가 경금을 생조할 수는 있겠죠. 생존할 수는 있겠지만 경금 자체가 너무 약합니다. 그래서 이 경금이라고 하는 것은 갑목을 벽갑 내지는 전지할 수 있는 그런 공력이 있어야 되는데 약한 것이 문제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경금을 오히려 생조해주는 습토가 천간으로 기토 내지는 무토 같은 경우는 마른 땅이기 때문에 경금을 생각하기가 힘들고, 금수 운이 와서 경금을 저것을 생조 내지는 방신하게 되면은 훨씬 경금을 제어할 수 있는 그런 힘을 얻게 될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러한 사주 같은 경우는 운로가 좀 순탄하게 가지 않는 경우에는 좀 많이 좀 힘든 사주가 될 수도 있어요. 이 경금이 뿌리가 없다라고 하는 것 제가 봤을 땐 좀 아쉽고요. 그 다음에 정화가 투출됐다라고 하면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은데, 이렇게 병화가 투출되어 있는 경우에 기토가 합거되거나 파극됐을 때 이 병화는 다시 경금을 파할 수 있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좀 약간 안, 이게 식신 제살이라서 살을 제했다기보다는 오히려 제살태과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사주가 짜여지는 것도 중요하지만 대운이나 사유운에서 어떻게 변화가 돼서 사주국세가 어떤 제살태과가 되느냐, 제살태왕이 되느냐, 사주 대운이나 세운에서 상관경관이 되느냐, 이런 것들도 잘 살펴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사주라고 하는 것 참 보기가 매우 어렵다 이렇게 놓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제가 설명을 드리고요. 자, 안 봤던 생시들 좀 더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내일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긴 강의 들으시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